추이노가키다 이상한 소리를 희하는 아주 평범한 도마다 도마도마도.
아니야, 무슨 소리야. 여기 개 큰 가슴 안 보여? 존나 커. Z컵!
이 아이의 이름은 루명입니다.
Z컵인데 지금 두고 와서 B컵이라고! 개 크다고, 졸라 크다고!
한창 자신의 외모에 관심이 많은 루명은 오늘도 가짜 가슴을 부착합니다.
뭐야 이거? <laughs> 씨발 이거 뭐야? 이게 왜 슬퍼 이거?
루명은 질투합니다.
뭐야 이거?
주변 지인들은 모두 빵빵하고 거대한 흉부를 지니고 있지만 우리 루명이는 기죽지 않습니다.
여러분, 루묭 보고 도마라니, 루묭은 에이포 용지라고요.
이 뭐야 이거 왜 슬퍼 이거?
루명이는 엉덩이가 크니까요.
내 이건 뭐야? <laughs> 씨발 이거
한 달에 오천만 원이면 루명이에게 커다랗고 아름다운 흉부를 선물할 수 있습니다.
오천 원 씨발 존나 많네. 아 씨발 뭐 씨발 존나 비싸네 개같은 거.
비록 시청자들은 저 흉물스러운 거 치워라, 안타깝다, 꽁을 얼마나 말랑거린다며 비꼬겠지만 루명이는 아무 상관없습니다.
양심 어딨냐 씨발. 흉물 수술 씨발.
지금 당장 치즈집에서 루명을 검색한 후 구독 및 치즈를 보내주세요.
오천만 원 졸라 비싸네.
부디 우리 루명이에게
야이 야이 나쁜 새끼야.
꿈을 이룰 기회를 주세요. 이 캠페인은 유니세프와 함께하지 않습니다.
야 이거 인정. 야 이거 인정. 야 이거 인정이다 이거. 야 이거 인정. 와 이거 인정이다. 아, 진짜. 야 너 때문에 이제 오천만 원에서 빵 터져가지고 방제 바꾸려다가 나는 오까지 적어버렸잖아 이 나쁜 자식아.
그러니까 후원 안 해주면 지금 사이즈가 유지된다는 거죠? 오케이 콜.
<laughs> 빌어먹을 도움 안 돼. 진짜 이제 나는 만 원을 받으면 강제로 행복해지는 아이가 되기로 했어.
저거 영상 만들고 보여주려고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달 지난 거 실화냐?
헤헤. 아, 사과해야 되는 타이밍이구나. 아차. <laughs> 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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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미마셍. <laughs>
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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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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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